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大厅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大厅. 뭐 이 표현 같은 경우는 뭐 앞에서도 나왔던 것 같긴 한데, 이 厅이라는 단어는 보통 어떤 공간을 이야기를 해요. 공간, 방 같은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쓰는데, 보통 이 厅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원래 이 방이라는 거는 그 목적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잠을 자는 방이면 뭐 침실이라든지, 그리고 뭐 책을 읽는 방이라면 뭐 서재라든지, 그런 어떤 목적을 가지고 보통 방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 厅이라고 붙은 공간은 그냥 공간인 거예요. 말 그대로 어떤 목적이 굳이 딱히 정해지지 않은, 그냥 예를 들면 이제 그냥 텅 빈 방 같은, 그걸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이제 목적이 여러 가지로 바뀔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보통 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딱히 딱 정해진 목적이 없는 걸 이제 厅이라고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넓은 공간을 厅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통 大厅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제 어떤 건물이나 그런 곳에 이제 보통 1층에 해당이 되는 부분인데, 어떤 홀이라든지 로비를 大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1층에 있겠죠. 정문 들어가자마자 넓은 공간, 그 건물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 건물 안에 있는 어떤 다른 뭐 방을 가기 위해서 통과를 해야 하는 그런 홀이나 로비를 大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뭐 그렇게 중요한 단어는 아닙니다. 그냥 大厅 하면 홀, 로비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宣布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자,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자, 뜻은 일단 뜻부터 말씀을 드리면 동사로 사용을 하고 선포하다 라는 뜻이에요. 선포하다. 이 선포하다라는 단어는 뭐 요즘은 이제 뭐 선포하다라는 표현을 잘 쓰진 않지만, 어떤 뭐 결과나 뭐 어떤 뭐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주로 이제 선포라는 단어에 이제 의미를 부여하자면 결과겠죠. 어떤 뭐 문제나 뭐 의논거리에 대해서 그 결과가 나왔을 때 그 결과를 관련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발표하는 걸 보통 선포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거는 이제 宣이란 단어, 이 布라는 단어도 말 그대로 이제 뭔가를 널리 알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널리 알리다. 布라는 단어. 그리고 이제 宣이란 단어도 이게 원래는 베풀다라는 뜻이 있어요. 베풀다. 그리고 두 번째로 널리 알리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널리 알리다라는 뜻으로 이제 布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원래 뜻은 베풀다라는 뜻이에요. 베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선포하다라는 단어 자체는 공익을 위해서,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알릴 때 그때 이 선포하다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죠. 약간 단어 느낌으로만 봤을 때는 약간 과격한 느낌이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뭔가 일방적으로 알리는 듯한 느낌이 있죠. 이 선포라는 표현 자체가. 하지만 원래 그 단어의 의미에는 뭔가 널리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이로운 일들을 알릴 때 좀 그런 의미가 있죠. 약간 원래는 이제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는 거, 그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그냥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쓰는 단어예요. 그 다음 获得라는 단어, 뭐 이건 앞에서도 여러 번 나왔던 단어긴 한데 获得라는 단어는 이제 동사로 사용을 하는 단어고 얻다 라는 뜻을 갖고 있죠. 얻다, 뭐 획득하다. 그거 말고는 다른 표현은 없습니다. 원래 이제 이 获라는 단어 자체는 조금 단어가 그렇게 좋은 의미는 아니에요. 앞에 이제 짐승이란 뜻이 있고 뒤에 또 개가 있고, 한마디로 뭔가를 잡는 거예요. 잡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게 원래 또 그 노예, 이제 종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절대로. 좋은 의미는 아닌데 지금 이제 현대 한어에서는 그 뜻들은 아예 그냥 제쳐둔 거죠. 아예 그냥 저기 뒤편으로 아예 없애버리고 그냥 获라는 단어는 얻다, 획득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거. 그렇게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원래 이 본래 의미는 굳이 현대 한어에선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의미로는 쓰질 않아요. 잘. 자, 그 다음 资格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자격이라는 뜻이에요.
자격. 우리가 이제 자격이라는 표현은 보통 뭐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거기에 합당한지, 거기에 잘 맞는지, 뭐 그런 자격들을 이야기를 할 때 쓰는 단어죠. 이 단어 같은 경우도 뜯어보면 굉장히 원래 의미와 전혀 다른 의미로 이제 사용을 하는 경우인데, 이 资라는 단어는 원래 재물을 이야기를 하는 단어예요. 재물, 돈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을 해요. 이 资 같은 경우는 뭐 돈이란 뜻도 있고, 거기서 파생이 돼서 미천이란 뜻도 있습니다. 미천. 그 미천이란 뜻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원래 이 미천이라는 건 그 바탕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바탕이란 뜻으로 파생이 되고, 그게 이제 바탕 혹 자질이란 의미로 같이 사용을 해요. 바탕 혹은 자질이란 뜻으로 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게 이 资의, 요 资格에서 이 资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자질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질을 의미를 하는 거고, 이 格라는 단어도 원래는 이제 격식이라는 뜻이 있죠. 격식. 격식. 그리고 그 격식이라는 거는 사람이 어떤 자기의 이제 자리 그리고 지위에 따라서 갖춰야 하는 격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또 어떤 지위로 뜻이 파생이 되고, 이 지위라는 단어가 또 그 지위에 맞게끔 그 사람이 어떤 인격이나 인품을 가져야겠죠. 그래서 또 이게 인격, 인품이란 뜻으로도 파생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그 사람이 가져야 할 어떤 자질이나 인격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자격이란 단어로 만들어진 겁니다. 어떤 자질이나 인격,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단어만 놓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단어도 아니고, 그냥 뜻 보면 우리나라 뜻으로 이제 자격이란 단어 뜻 보면 알 수 있는 단어지만, 한자를 또 이렇게 뜯어 봤을 때 이 단어가 왜 이 뜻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건지를 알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들의 의미가 파생이 되는 것도 좀 기억을 해두면 그 단어를 좀 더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어쨌든 이 资格 자격이란 단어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겁니다.
원래 의미로만 이 단어를 알고 있다면 솔직히 자격이란 뜻으로 잘 이해가 안 되겠죠. 도대체 돈이랑 격식이랑 합쳐져서 도대체 이게 어떻게 자격이란 의미가 되는 건지 그거는 좀 단어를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단어들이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 어디까지 파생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두면 재밌기도 하고 또 기억하기도 쉽고 단어를 그 다음에 다른 어떤 단어를 만났을 때 이 단어들의 쓰임을 많이 알고 있다면 해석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단어 이렇게 쭉 봤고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面试结果出来了. 자, 면접 결과가 出来了 나왔죠. 면접 결과가 나왔다. 大厅里挤满了人. 자, 로비에는 挤满. 이 挤满이란 단어는 이제 합쳐진 거죠. 挤하고 많이 합쳐진 건데 이 挤라는 단어가 굉장히 촘촘하게 막 사람들이 몰려 있는 걸 이제 挤라고 해요. 그 满은 가득 찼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로비에 사람들이 가득 찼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로비에는 사람들이 붐볐다. 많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붐볐다. 秘书宣布.秘书 하면 요건 이제 비서죠, 비서. 그 아짜얼, 아처 교수의 비서가 되겠죠. 그래서 비서가 宣布 선포를 한 거예요. 선포하다라는 표현이 또 여기서는 이제 발표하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비서가 발표했다. 비서가 발표했다. 뭐라고? 获得阿加尔教授. 获得 얻었다는 얘기죠. 무엇을? 아처 교수님의, 아처 교수님의 님의 博士研究生. 자, 여기서 이제 博士研究生이라고 하는데 박사 연구생이에요. 박사 연구생. 우리가 이제 흔히 研究生 하면은 석사를 이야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왜 그러냐? 연구생의 첫 단계가 석사니까 그냥 研究生이라고 하면 석사를 이야기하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博士 박사 과정을 하는 연구생은 앞에 博士研究生이라고 붙이던지 아니면 그냥 博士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보통 그냥 博士 하면 그냥 박사죠. 이미 박사 학위가 있는 사람을 博士라고 하는 거고, 그걸 이제 준비하는 연구생을 博士研究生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처 교수님의 이제 박사, 여기서는 이제 뭐 좀 안 들어가 있지만 박사 과정 이제 준비하는 연구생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박사 연구생의 资格 자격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처 교수님의 이제 박사 연구생 자격을获得 얻은 학생은 혹은 뭐 얻은 분은 뭐 이런 표현을 이제 할 수가 있겠는데 여기는 이제 학생이라고 하겠습니다. 얻은 학생은 是来自来自라고 하면 어디 어디로부터 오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보통 来自 같은 경우는 뒤에 어떤 지역이라든지 뭐 국가라든지 좀 약간 구체적인 지명들이 보통 많이 옵니다. 그래서 来自 어디 어디에서 왔다는 얘기죠. 어디에서? 중국에서. 来自中国的 중국에서 온 伦敦大学 런던 대학의 学生 학생인 펑이윈 小姐 이 펑이윈 양입니다. 라고 이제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박사 연구생의 자격을 얻은 학생은 중국에서 온 来自中国 중국에서 온 伦敦大学 런던 대학이죠. 런던 대학 학생 펑이윈, 펑이윈 양입니다. 라고 이제 비서가 발표를 한 거죠. 여기서 이제 来自라는 단어, 뭐 간단한 단어지만 잘 기억을 해 두시고, 보통 지역이 많이 와요. 来自 뒤에는. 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로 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 秘书라는 단어, 요거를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물론 이제 비서 맞죠? 비밀할 때 그 미미 할 때 그 미인데 이 비밀할 때 비자예요. 그 书라는 건 이제 책을 우리가 보통 이제 책을 이야기를 하는데 문서 같은 걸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비밀을 갖고 있는 그 글을 원래는 이제 직역을 하면 그게 이제 秘书가 되는데, 그 한마디로 이 비서라는 의미는 그만큼 누군가를 이제 모시고 보필하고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을 비서라고 하죠. 그래서 그 사람은 비밀을 많이 갖고 있다. 뭐 그런 의미로. 그리고 그만큼 뭐 자기가 모시는 사람에 있어서 뭐 발설을 최대한 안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보통 비서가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 秘书라는 단어가 비서로 사용을 하게 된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 뭐 문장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접 결과가 나왔다. 로비에는 사람들이 붐볐고 비서가 발표했다. 까지 읽도록 할게요. 面试结果出来了。大厅里挤满了人。秘书宣布。面试结果出来了。大厅里挤满了人。秘书宣布。
자, 아처 교수님의 박사 연구생의 자격을 얻은 학생은 중국에서 온 런던 대학 학생 펑이윈 양입니다. 获得阿加尔教授博士研究生资格的是来自中国的伦敦大学学生彭奕云小姐。获得阿加尔教授博士研究生资格的是来自中国的伦敦大学学生彭奕云小姐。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